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어, 그동안 조금, 음, 본업을 하기도 했고, 어, 딱히 어떤 걸 소개를 해야 될까 하다가 조금 늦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 폐기, 폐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처음에는 어떻게 폐기를 하는지 몰라서 조금 난처 곤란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알바생분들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정말 쉬워요. 자, 여기 보시면 키가 꽂혀 있죠? 이 키를 어, 한 칸만 더 옆으로 넘기면 돼요. 여기 X자로 보이시면 누르, 돌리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그럼 여기 폐기 등록이 있어요. 폐기 등록을 누르시고 여기 지금 유통기한이 지난 상품이 있죠? 이거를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것도 하나만 더 찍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이 두 개에서 여기 폐기 등록 완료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영수증이 이렇게 나오고 이것만 따로 보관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 X에서 P, 오피로 돌려주면 돼요. 그 오피로 이렇게 돌려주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렇게 영수증이 나오는데요. 이 영수증만 따로 보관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참 어렵지 않죠? <laughs> 어렵지 않죠? 어, 이거는 그냥 진짜 웬만하면 다 할 줄 아실 거예요. 음, 폐기. 네. 그래서 폐기 모아두시는 이렇게 칸이나, 그러니까 서랍이나 뭐 집게라든지 뭐 이렇게 보관하는 장소가 따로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는 여쭤봐서 하시면 되고요. 어느 지점은 에프엠식으로 이렇게 노트를 씨유에서 주시더라고요. 그럼 거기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놓는 경우도 있고 조금 지점마다 조금씩 그건 달라요. 그래서 그거는 그 지점에 맞게, 해당하는 지점에 맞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렸고요. 너무 간단하죠? <laughs> 너무 간단해서 몇 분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일단 그렇습니다. <laughs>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영수, 그거를 안다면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놓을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이 지금 이 촬영을 찍는 날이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크리스마스에도 제가 일을 하고 있다니 참 <laughs> 좀 느낌이 다른데요. 그 열심히 살아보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음, 나중에 생각해보면 열심히 살았다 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봤을 때 왜 크리스마스 때 일을 하지? 이 생각은 안 할 것 같아서 괜찮고, 그리고 의외로 크리스마스 때 조금 더 바쁠 줄 알았거든요. 저는요. 뭐 이렇게 와인이라든지 성인 기준으로 와인이라든지 뭐 조금 기분 좋게 샴페인 이런 거 등 조금 안주거리도 많이 사러 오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조금 평소보다는 한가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날에 이렇게 행사 있는 그 지정인 날에 뭐 할까 말까 고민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는 일단 추천드려요. 할만합니다. 근데 이것도 지점마다 다 다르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